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꼬꼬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꼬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시청자분께서 주각사 15터벌을 문의주셨는데 한번 주각사 기류로 15터벌 한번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도핑이 안 된 상태고 도핑이 된 상태로 깨고 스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일단 기류라서 기류가 그래도 토벌 깨기에는 정말 수월하거든요. 왜냐면 용오름도 있기 때문에 이 거북이가 phase 넘어갈 때 독장판을 뿌리는데 그 독장판을 안 받는 메리트가 있어서 피관리가 좀 수월합니다. 자, 일단 초반에는 계속 딜해주고 딜 이 정도면은 되게 잘 들어가는 거거든요. 지금 딜 상태 매우 좋고요. 초반에는 일단 맞딜로 깨주고요. 자, 이거 phase 빨리 넘어가겠는데? 그리고 들어온 딜이 400 후반대라서 충분히 몸빵도 버틸만 하고요. 지금 상황 자체가 매우 좋아요. 497. 원래 보통 500 중반이 떠야 그래도 어느 정도 컨트롤하면서 어떻게 try하는 조건에 있어서 최소 컷이 되는데 이거 너무 여유로워요. 6분 10초. 좀 있으면 독장판 뜰 것 같은데? 지금 상황 좋고요. 자, 6분 3초. 자, 지금 체력 11,000. 여기서 독장판 나올 것 같아요. 어? 여기서 독장판이 안 나온다고? 독장판 나왔고.
HP가 부족합니다.
어? 아, 나를 클릭 안 하고 용오름을 썼네. 죄송합니다. 제가 기류를 잘 안 해봐서 이거는 컨트롤 미스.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 자, 일단은 맞아도 괜찮아요. 맞아도 충분히 깰 수 있는 스펙이기 때문에 자, 여유롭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HP가
그리고 캐시 물약은 먹지 않겠습니다. 자, 상황 자체 매우 좋고 딜해주고 패턴 피해주고 여유롭게 피관리해주면서 3분 40초?
HP가
그때쯤 한번 독장파 또 나올 것 같네요.
HP가 부족합니다.
아야, 물어뜯기 두 번 맞는 건 조금 흠인데 괜찮습니다. 저거 돌진기 맞아도 깼어요. 아직까지 여유롭다는 점, 딜도 잘 들어가고.
HP가
자, 충분해요, 충분해요. 4분 40초. 근데 왜 이렇게 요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왜 이렇게 수박 주스가 먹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요. 조금 뜬금없는 TMI이긴 한데 아무튼 깰 수 있습니다. 용오름 쓸 때 나를 클릭하고 써야 용오름이 되는 거겠죠? 방금 몬스터한테 용오름이 띄워진 것 같은데. 제가 미숙합니다, 기류는. 자, 4분 8초. 용오름 써줄 준비 해놓을게요. 자, 독장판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 대 맞아주고 맞아주고 패턴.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시청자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빨리 터져가지고 저를 클릭 못하고 용오름을 눌러서 얘한테 써버렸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은 괜찮습니다. 깰 수 있습니다. 여유로워요. 체력도 지금 2500. 원래 이 토벌할 때는 긴장감이 있어야 돼. 이렇게 체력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요렇게 약간 좀 옆구리 살살 긁어주듯이 그런 맛이 있어야 또 보스 클리어할 때 쫄깃쫄깃한 맛이 있지. 쉽게 깨면 또 재미없잖아요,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죠? 자, 3분 남았고 제가 봤을 땐 한 20, 30초 여유 있게 깰 것 같습니다. 지금 체력도 너무 여유롭고 이제 독장판이 안 나와요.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오고 2페 3페이지 넘어가면은 독장판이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채찍질 딜만 아프고 지금부터는 괜찮습니다. 자, 채찍. 오케이, 1200 들어오고 2300. 충분히 여유롭죠, 데미지 들어오는 건. 한 대씩 맞아주고 패턴 유도해주고 2분 8초. 한 대 맞아주고 무빙 해주고 채찍. 피 여유롭죠? 계속 2000대로 유지하면 돼요. 이 물어뜯기 한 번씩 이렇게 실수로 두 번 맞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1500에서 2000 정도보다는 2000에서 3000 중반 정도로 피 유지하면 정말 좋아요.
곧 있으면은 잡힐 것 같습니다. 자, 1분 27초. 워낙에 지금 맡겨주신 본주님께서 스펙이 좋으셔가지고 제가 용오름 실수를 했는데도 이렇게 클리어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스펙이 좋은 거예요. 자, 1분 11초. 체력이 4000대로 가고 다시 한 번 더 2000 중반 계속 유지가 되죠, 이렇게. 그리고 혹시나 이렇게 토벌 뭐 클리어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편하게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저한테 카톡으로 문의주시면 정말 수월하게 깨드리고 있습니다. 토벌 비용도 받고 있지 않습니다. 컨텐츠로 하고 있고요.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40초. 자, 맞죠? 38초 클리어. 자, 본주님께서 15토벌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하신 기류분의 스펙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명중이 781에다가 스킬 명중이 432입니다. 스킬 피해율이 142%, 그리고 치명타 44%, 무기공격 증폭 40%, 그리고 방어를 보시면은 피해 저항이 매우 높죠. 312에다가 스킬 피해 저항률 132%, 무기공격 저항률 45%. 정말 스펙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수월하게 클리어했다는 점. 자, 일단 도핑을 끄고요. 방금 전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토벌 문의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다 클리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유튜브 맛나는꼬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원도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